이재명정부 민생지원금 꼭 받으세요. 꼼꼼히 읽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생지원금 찾아가는 서비스로 신청하세요. 고령자, 장애인 등 거동이 불편한 주민 대상으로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 운영 사전 유선 예약 시 지자체에서 방문 접수, 소비쿠폰 신청 안내, 정부에서 전 국민에게 주는 소비쿠폰 일 인당 십오만 원부터 최대 오십오만 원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 시작입니다. 지원 대상, 전 국민, 특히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은 더 두텁게 지원받습니다. 일 차 지급, 일 인당 기본 십오만 원, 소득 지역 따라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지급. 신청 및 일 차 지급 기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첫 주 칠월 이십일에서 칠월 이십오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 숫자 요일제로 신청하세요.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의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이며 가족이 대리 신청할 경우에도 해당 기준을 적용합니다. 단, 고령자와 장애인은 예요. 월요일은 일과 육, 화요일은 이와 칠, 수요일은 삼과 팔, 목요일은 사와 구, 금요일은 오, 영 자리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사십오 년생이면 금요일 신청. 신청 방법. 온라인으로는 지역사랑상품권 앱, 카드사 홈페이지 에프오엘에스에서 바로 신청 가능. 오프라인은 지자체 주민센터나 제휴금융기관 방문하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각 지자체 전화하시거나 행정안전부 콜센터 공이 이일공공 삼삼구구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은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단 공휴일 제외이고 유료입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